오늘은 이제 커밋 체인이라고 해가지고 또 다른 종류의 그런 레이어-2 확장성 솔루션을 소개를 드릴 겁니다. 우선 커밋 체인은 얼핏 보면은 payment channel hub랑 좀 유사한 점들이 있어요. 이 payment channel hub와 먼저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커밋 체인은 transaction들을 중개하는 하나의 운영자라고 부르는 그런 담당자가 있어요. 이런 담당자로부터 커밋 체인이 유지가 됩니다. 채널은 두 명이나 혹은 n명이 참가해가지고 채널의 상태를 전부 다 똑같이 가지고 있죠. 그거랑은 대조적으로 커밋 체인은 하나의 담당자로부터 운영되고 유지가 되게 되고요. 이 운영자라는 주체에 그럼 당연히 중앙화가 되어 있겠죠. 그렇지만 중앙화는 되어 있지만 신뢰할 수 없는 주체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보면은 지불 채널 허브랑 유사합니다. 채널 허브 역시 한 주체예요. 채널에서 routing의 핵심 역할을 하게 되죠. 그거랑 유사하다고 보실 수 있지만 커밋 체인은 하나의 운영자를 가진 구조에 보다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 또 다른 점은 커밋 체인은 한번 실행을 하면 항상 실행 중인 ongoing 상태가 되고요. 채널은 라이프 사이클을 가졌죠. 개설하고 상태 전이들을 하고 논쟁 혹은 이제 폐쇄를 통해서 채널을 닫고 대조적입니다. 사용자들은 이 운영자랑 계약을 통해 가지고 그 커밋 체인의 서비스에 in하게 되는 거고요. 운영자 및 사용자들은 커밋 체인에서 transaction을 발생을 하게 됩니다. 운영자는 이 transaction들을 수집을 하고요. 수집을 한 transaction들에 대한 commitment를 주기적으로 부모 체인에 등록을 합니다. 사용자들은 언제든지 이러한 자산을 가지고 부모 체인으로 출금 혹은 탈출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커밋 체인의 운영자, 즉 우리가 믿을 수 없는 주체, 신뢰할 수 없는 주체인 운영자로부터 안전하게 자산을 빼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서비스를 쓸 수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이 자산 가지고 탈출할 수 있는 기능이 없었다면 우리가 믿을 수 없는 주체에게 돈을 맡기고 서비스를 쓸 이유가 없죠. 하지만 만약에 그 운영자가 잘못된 행동을 하게 된다면 언제든지 탈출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서비스를 쓸 수가 있습니다. 커밋 체인에는 몇 가지 속성 및 특성들이 있어요. 첫 번째로 이 주기적 checkpoint commitment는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commitment를 만드는 방법이. 첫 번째 방법은 Merkle tree 방법이 있어요. Transaction들에 대한 Merkle tree를 만들고 그 root 값만 부모 체인에 등록을 하는 거죠. 다만 이 Merkle tree root를 사용해서 commitment를 하게 되면 유효한 상태 전이를 자력으로 수행하지가 못합니다. 그러니까 smart contract에서 자동으로 수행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운영자가 잘못된 commitment를 당연히 올릴 수 있는데, attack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런 상황을 사용자들이 계속 모니터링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주기적으로 온라인 상태에 있어야 돼서 얘가 제대로 된 commitment를 올리는지 아닌지를 감시를 해야 된다는 거죠. 반면에 이 commitment를 만약에 ZKP를 이용해서 한다. ZKP를 통해서 commitment를 하게 되면 그 transaction들에 대한 검증에 대한 정보가 올라가게 됩니다. Smart contract를 통해서 이 commitment가 유효한지 유효하지 않은지를 자력으로 블록체인이 레이어 1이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운영자의 잠재적인 악행을 줄일 수가 있겠죠. 두 번째 속성이었던 데이터 가용성은 이런 commit chain의 데이터는 commit chain에서만 broadcast 되지 레이어 1에 broadcast 되진 않아요. 만약에 운영자가 잘못된 행동을 했다 그럼 감지를 해야 되겠죠. 검출을 해서 이제 challenge를 걸게 되면은 유효한 challenge를 걸려면 증거가 있어야 돼요. 그런 데이터들을 사용자들이 스스로 보관을 해야만 challenge를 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가용성 요구사항이 있고요. 데이터 가용성 challenge는 commit chain 운영자에게 이제 너가 뭐 잘못됐다 이런 것들을 판단하기 위해서는 데이터를 제공을 받아야 됩니다. 악의적 행동을 했다면 운영을 정지시키고 사용자는 탈출을 해서 안전하게 자산을 다시 레이어 1으로 옮겨주게 됩니다. 세 번째 속성이었던 이 중앙화되었지만 신뢰할 수 없는 중간자, 중개인은 그 어떠한 신뢰를 할 수 없는 주체예요. 운영자는 그런 특징이 있는데 취약하진 않다는 거죠. 운영자는 가용성을 보장을 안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transaction을 검열할 수는 있습니다. 다만 사용자는 이게 마음에 안 든다, 서비스 운영이 마음에 안 든다, 얘 잘못했다, attack했다 이러면 언제든지 다른 commit chain 또는 레이어 1, 부모 체인으로 탈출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가용성이 비록 없다고 할지라도 취약하진 않다 라는 게 commit chain의 특징이고요. 네 번째 속성은 언젠가는 완결되는 transaction입니다. Commit chain의 운영자는 추가적인 담보를 필요로 하지 않아요. 대신에 담보가 없기 때문에 발생하는 일들인데 채널에서처럼 완결성이 즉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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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여되진 않아요. 그럼 언제 부여되느냐? Commitment에 담겨가지고 on-chain에 기록이 될 때, 이 checkpoint라고 하는데 checkpoint에 기록이 될 때 완결성이 부여가 됩니다. 레이어 1에 기록된 정보만 믿을 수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완결되는 transaction이라는 속성이 이제 있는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routing 요구사항의 절감이라는 속성인데 이 commit chain의 사용자는 잠재적으로 수백만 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엄청 많을 수 있어요. 소수의 연결된 commit chain만으로 낮은 routing 복잡도의 네트워크가 제공될 수 있습니다. 이거는 PCH랑 비슷한 속성인 거죠. 이 commit chain을 사용하는 사용자들의 보안 속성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런 다섯 가지로 저자들이 정리를 하고 있고요. 또 하나하나 살펴보자면 첫 번째는 자유 참여인데 우리 아까 채널과는 달리 commit chain은 운영자가 서비스를 ongoing 상태에 있게 하고 사용자는 이 운영자와의 계약을 통해서 서비스에 참여한다고 했어요. 그 내용인데 on-chain transaction이 없이 서비스에 그 운영자와의 계약을 통해 가지고 참여할 수 있습니다. On-chain에 내가 별도의 수수료를 내면서 참여 요청을 할 필요 없다라는 거고요. 합의된 전이인데 이 commit chain에서 발생되는 transaction들은 적어도 그 transaction을 발생시킨 송신자랑 commit chain 운영자 사이에 합의가 있었기 때문에 발생이 되고 commitment가 돼서 블록체인 레이어 1에 담기게 되는 거고요. 잔액 보안, 이거는 아까 탈출 그런 개념들이었는데 정직한 사용자라면 운영자가 비록 attack을 할지라도 on-chain 논쟁, 블록체인 layer 1에서의 논쟁을 통해서 commit chain으로부터 잔액을 항상 빼올 수, 탈출할 수 있습니다. 상태 진행 속성. 사용자는 언제나 on-chain에서, 이 on-chain은 layer 1이죠. Off-chain layer 2의 상태 전이를 강제할 수 있습니다. 신뢰의 주체는 on-chain이기 때문에 on-chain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다라고 하면은 off-chain인 layer 2는 그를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 상태 진행은 commit chain의 기본 보안 속성은 아니에요. 우리 commit chain에서는 transaction을 발행할 때마다 추가적인 담보가 필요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완결을 확실하게 보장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 상태 진행이라는 게 commit chain의 기본 보안 속성은 아닙니다. 최악의 경우에는 만약에 다음 commitment가 유효하지 않거나 혹은 운영자가 제공을 하지 않아 버리면 off-chain 상의 transaction은 commitment가 on-chain에 등록이 안 되니까 승인되지 않아요. 이러면 우리가 상태 진행을 보장할 수가 없죠. Commitment 무결성이랑도 연관되는 내용인데, 사용자는 이 commitment, 운영자가 등록한 commitment의 무결성을 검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잘못됐다 그러면 commit chain의 운영자를 클레임을 걸어 가지고 최신 commitment로 rollback하도록 요구할 수가 있고요. 만약 rollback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돈을 가지고 탈출하면 되겠죠. 대표적인 구현체 중 하나인 no cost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no cost는 on-chain의 주소가 commit chain 주소랑 연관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account 기반의 commit chain입니다. Layer 1에 contract가 있을 텐데 이 no cost의 on-chain contract는 주기적으로 commit chain의 운영자로부터 상수 크기에, 정해진 크기의 commit chain ledger에 대한 commitment를 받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Commitment는 담보 풀에 있는 각 사용자의 계좌를 포함을 하고 있어요. 큰 상태에 대한 commitment는 운영자로부터 commit chain에 가지고 있는 사용자의 계좌가 올바르게 업데이트가 되었음을 전송, 출금, 예치가 안전하게 진행되었다라는 증명 및 검증을 포함을 하고 있는 그게 commitment고요. 증명 및 검증이 smart contract에서 효율적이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용자는 임의의 양의 코인을 contract에 예치를 하고요. 다른 사용자에게 임의의 돈을 commit chain 상에서 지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살펴봤던 속성들을 기준으로 해서 no cost를 살펴볼 건데 자유 참여 속성이 있어요. 사용자는 on-chain에서 transaction을 발행할 필요 없이 운영자와의 계약을 통해 가지고 commit chain에 참여를 할 수가 있고요. 즉각적으로 commit chain의 transaction은 수신할 수가 있습니다. 합의된 전이 속성을 살펴보자면 double spending이나 이런 것들이 운영자로부터 발생할 수가 있겠죠. 이런 시나리오를 막기 위해서 no cost의 transaction은 송신자의 서명도 있어야 되고 운영자의 서명도 있어야 되는 건 기본적인 그런 보안 속성이고요. 잔액의 보안 속성은 다른 commit chain 사용자라든가 운영자까지 악의적일지라 할지라도 탈출할 수 있다. 정직한 사용자들은 잔액을 가지고 on-chain 혹은 다른 commit chain으로 이동할 수가 있다. Transaction에 대한 완결성은 송신자랑 운영자가 이제 서명이 필요하기 때문에 지불에 동의를 하고 서명을 하는 거죠. 정기적으로 일어나는 이런 commitment가 진행이 됐을 때 혹은 담보가 있다고 하면은 담보를 통한 양만큼은 즉각적으로 완결성을 부여할 수도 있습니다. 상태 진행 속성은 운영자가 수신자에 대해서 담보를 예치했을 때 제공을 하고요. 아까 살펴봤듯이 상태 진행 속성은 commit chain에서 필수적인 건 아닙니다. 수신자에 대해서 담보를 예치했을 때만 이 속성을 제공을 하고요. 그 특정 양만큼, 담보만큼의 즉각적인 transaction 완결성 부여를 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 상태 진행 속성이 보장이 되겠죠. transaction 처리량은 운영자의 대역폭과 연산 처리량에 의해서만 제한이 됩니다. Commitment는 주기적으로 하지만 비록 이런 commitment 간극과 transaction 대역폭은 관계가 없습니다. 사용자가 항상 온라인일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대신에 주기적으로 있는 그런 commitment를 모니터링할 필요는 있다. 왜냐하면 checkpoint 무결성 속성을 보장하기 위해서는 잘못된 commitment를 등록하면은 challenge를 걸어야 되기 때문에 모니터링할 필요는 있다가 이제 중요하고요. 이 NoCost에 참여하고 있는 사용자들은 운영자에게 데이터를 요청을 해서 나에 관련된 그런 상태랑 비교를 해서 그런 잔액에 대한 증명만을 검증을 하면 됩니다. 만약에 악의적인 행동이 있었다라고 하면은 유효한 정보, Merkle path 증명이라든지 이런 유효한 정보랑 함께 NoCost smart contract layer 1에 있는 smart contract를 통해서 challenge를 제기를 합니다. 만약에 운영자가 challenge에 대해서 유효하지 않은 정보로 답하거나 응답을 안 할 수도 있어요. 가용성을 제공하지 않게 되면은 이거는 악의적인 행위다 라는 거에 대한 타당한 증거를 가지게 되는 거죠. 이 운영자가 무결하다, commitment의 무결성을 좀 더 강화하기 위해서 어떤 버전의 NoCost는 영지식을 이용을 합니다. zkSNARKs를 이용을 해가지고 증명 가능한 연산을 제공을 해요. Layer 1의 smart contract가 이 증명을 통해 가지고 직접 layer 2의 상태 전이를 검증을 합니다. 운영자는 그렇기 때문에 smart contract가 검증을 하기 때문에 유효하지 않은 상태 전이를 애초에 commit할 수가 없겠죠. 그리고 TEX라는 것도 있는데 NoCost라는 이 프로토콜을 atomic commit chain swap을 지원하도록 확장을 한 그런 프로토콜이고요. 둘 간의 자산 이동이 가능하도록 하는 게, asset 이동이 가능하도록 하는 게 이 atomic swap입니다. 또 하나의 이제 대표적인 프로토콜 혹은 구현체는 플라즈마입니다. 플라즈마는 UTXO 기반 commit chain의 고수준 명세예요. 이 중에서도 Plasma Cash에 대해서만 한번 논의를 해볼 거고요. 대응되는 코인이 중심이고요. 코인에게 새 사용자를 할당하는 구조로 운영이 됩니다. Plasma Cash의 코인은 on-chain 보증을 통해서 발행이 되고요. 이 commit chain 상에서 임의의 코인이 발행되거나 합쳐지지 않습니다. 지불과 관련된 Plasma Cash의 응용이 이제 조금 어렵게 만드는 거죠. 한 번의 전송을 위해서 이리저리 수집해서 그 단위를 만들어내서 보내야 되는 뭐 이런 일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뭐 대신에 NFT라고 해가지고 대체 불가능한 토큰들에 대해서는 유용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합의된 전이 속성이 있는데 이 수신자가 전체 코인의 history를 검증하기 전까지는 전송이 불안전합니다. 왜냐하면은 UTXO 구조랑 똑같아요. 과거에 mint에서부터 지금까지 흐름이 다 valid 해야만 내 전송이, 이제 내가 받은 돈이 유효하다 주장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코인의 전체 history를 검증을 해야 됩니다. 자유참여 속성에서 살펴보자면 Plasma Cash는 자유참여를 위한 메커니즘을 명시를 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그냥 운영자와 얘기를 통해 가지고 참여할 수 있습니다. 담보를 해가지고 참여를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해라 라고 Plasma Cash에서 명시하고 있는 부분은 없고요. Commitment 무결성 속성을 보자면 challenge를 해야 될 텐데 이런 메커니즘을 또 명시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대신에 이제 모든 사용자는 유효하지 않은 commitment를 탐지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commit chain에서부터 출금을 통해서 탈출할 수 있는 이런 보안 속성은 있고요. 만약에 운영자가 이 코인 지불에 관련된 걸 증명을 하지 못한다면 유효하지 않은 전이는 취소가 되고 정당한 소유자가 코인을 받게 됩니다. 당사자가 이미 지불된 코인에 대해서 출금을 시도하면 코인을 실제로 가지고 있는 현재 소유자가 layer 1을 통해서 이미 저 돈은 지불되었었던 썼던 돈이다 를 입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유효하지 않은 commitment가 등록된 상황에서도 정직한 당사자는 항상 출금할 수 있는 잔액 보안 속성이 있습니다. 운영자는 반드시 각 코인에 대한 모든 transaction 내용을 보관을 해야만 입증을 증거를 제출을 할 수가 있겠죠. 운영자가 이중 지불을 할 수도 있는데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각 commitment는 어떤 코인이 있다고 했을 때 코인당 하나의 전송만을 포함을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transaction 처리량은 on-chain commitment 빈도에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Commit chain은 상태 진행 속성을 보장하지 않는데 Plasma Cash도 이 방법을 딱히 명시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Commit chain 속성과 비용에서 비용을 측정할 때는 콘스탄토플루스라고 하는 이 저자가 쓴 데이터를 참조해서 표를 구성을 했는데요. Plasma Cash와 no cost에 대한 여러 가지 속성들과 cost에 대한 분석을 이제 정리를 했습니다. 저자들이. Off-chain transaction에 대한 정말 이제 최종 결론입니다. 채널과는 대조적으로 commit chain은 지불 순간에 그 순간에 수신자는 오프라인 상태여도 상관은 없습니다. layer 1인 진짜 블록체인 속성과 유사하죠. 이 commit chain의 속성은 각 transaction에 대해서 담보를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담보의 양 자체는 줄어든다. 대신에 하나 요구하죠. Smart contract를 수행할 수 있는 layer 1이 필요해요. 왜냐? Challenge response 구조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Commit chain은 탈중앙화와 중앙화 사이에 trade-off가 있습니다. 그치만 신뢰할 필요는 없다. 그래서 탈출을 할 수가 있는 비구금형 구조로 되어 있다. Commit chain은 주기적으로 checkpoint를 만듭니다. Commitment라는 on-chain 상에서의 transaction을 통해서 checkpoint를 만들고요. 이 덕분에 언젠가는 transaction이 완결된다. 즉격적인 완결성을 보장하고 싶으면 담보를 써라. 이런 특징이 또 있고요. 운영자의 담보는 checkpoint마다 갱신이 돼요. 그래서 checkpoint 이후에 또 재사용하고 또 재사용하고 해서 전체적인 담보의 양이 지불 채널 허브에 비하면 한참 적어도 된다. 잠재적으로 잠긴 상태의 자산을 줄이고 on-chain 비용을 줄일 수 있다. 총망라에서 비교를 하자면